사람이 문제인 거지.
아니 나 아니 나.
바꿔서 그냥 일어서면서
너무 많이 줄었어 근데.
준이가
그냥 여기서 완전 그냥 풀 클래스 내서.
내 숟가락
근데 그 여기 팀에 치는 분이 윙백이 아, 아니어서 좀 미드백 제가 윙백을 할까요?
지금
그냥 그냥 윙백을 그냥 할까요? 윙백이랑 포백 같이.
아, 유현이 계속 아껴.
그러니까 오버랩 하면은 그 태훈이 형한테 붙는 속도도 좀 빼야
감사합니다.
태형이 하잖아.
다시 또 적응해야 돼.
안 먹었어?
다행히 승현하고 태훈이가 정서대로 한 넣었으면
내가 쿼터의 기회들이 처음 쉬는 거 들어갔을 것 같아.
왜냐면 원래 골이라는 게 밀면 안 먹혀. 못 밀면 먹혀.
태형이 못 먹지 오늘?
아, 저, 아, 나, 뭐라 그래요?
플레?
아, 저 튀어 많이 했어요.
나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골이려면 이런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봬요.
오늘
그래도 슈팅 많이 때렸으니까 재밌게, 재밌게 하고 가.
아니, 나머지
아우. 텀이 좀 있어서
동생이랑 먹을 거 재준이 가져온 게 있나?
두 번째 방이에요. 이제 나와서 힙합 힙합. 네, 그리고
상관 없어.
칠, 칠.
재준아 자. 동생이랑 재준이 나눠 먹어.
우와. 스물여덟.
시원하게 시원하게 재준이가 시원하게
형이랑 띠동갑 아니야? 정직이 형이랑? 정직이 형이랑 띠동갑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귀여워. 아, 오늘 정직이 형 오늘 폼이 너무 좋았어요.
정식이 형은 폼이 늘 좋아.
오늘 진짜 많이 뛰시고요.
형들은 맨날 잘해. 지금부터 잘하면 돼. 팔십칠 이하부터 잘하면 돼.
기준 팔십칠이에요.
어, 기준 팔십칠.
더 있어.
주민번호 팔까지 하시죠.
아니, 팔십칠 이하니까 우리 포함이야, 우리도.
아,
이하, 이하. 우리 라인까지야.
동생이랑 같이 먹을까 먹을까? 선수한테 이따 여쭤보고 시간 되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들어가십시오.
고생했습니다.
형님 이따 봬요.
어, 이따 보자. 이따 봐.
아, 막판에 돌아다녔.
이따 뵙겠습니다.
그래도 보통 우리 끝나면 다 먹어야 되니까.
물은 새 거는 그냥 넣어놓으면 되죠? 어, 어 그래.
챙겨놨나?
이거 양수 야, 그럼 여기 밀고 가자.
너무 많아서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내 거야 이거.
죽 먹으러 가자 그러면
빨리 가야지 빨리. 야 민재야 너 이거 너 거지?
빨리 가자고 먹고 가자고.
잘 먹고 가자.
어? 나는 형 집 앞에서 버렸는데.
먹는 건 다 먹는 거.
노사 노사.
네.
아이고 힘들어.
동생이랑 놀고 게임 끝나 게임은 축구 끝나고.
됐다.
몇 달 안 남았어 이제. 병아.
어?
시월.
다 다음 달이야?
뭐?
시월, 시월에 나가는 거야.
어. 아니 이제 팔월이니까 거의.
같이 봐, 보고 싶으면 같이 봐.
놀러 많이 가. 나는 성경이 또 가고.
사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
아니 진짜 어디라도 한 번 더 다녀. 안 좋아해도 우리 와이프도 안 좋아하는데 지금 막 그리워하더라. 학교 못 나가서.
아니, 나가긴 자주 나가. 근데 멀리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조리원이랑 다 잡았어?
어, 근데 조리원도 좀 부정적이야. 좀 모르겠어.
그럼 장모님이 다, 다, 다 주시고? 국가에서 하시니까?
아니야, 아직 결정한 건 아닌데 워낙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아 근데 초상담을 이게 왜냐면 조리원에서 배우고 와서 그게 크거든.
그렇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지금 현재는
그럼 자분이야? 아니면 제한이야?
그것도 안
안 정했어?
그냥 모르겠어. 그냥 서로 그냥 이렇게 막 우리는 너 혼자 잘 안 가거든. 주변 한번 가거든.
아니 왜냐면은 저기 뭐야 요- 요즘 의료파업 때문에 마취 잘 안 시켜갖고 아마 그거는 거의 해야 될 거야.
어,
그래, 유튜브는 어쩔 수 없지. 이거 동생이랑 같이 잘 놀아야 돼.
나는 우리 시간만 있어.
동생 필요한 거 있으면 도와주고 그러니까 형아니까.
왜?
이거 먹기 다 쏟아져.
아니야, 나 지금 차야. 비가, 비가 오긴 해.
차 소리였어. 씨. 너도 차 여기 있겠지?
나, 나 여기다 있어, 여기다.
아, 그래?
어. 고생했어, 병아.
뭐야 되겠네. 일주일에 이틀?
와! 어, 나이스. 뭐야?
진짜요? 오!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돌아다닐 때 아닌 것 같은데?
형 제일 가깝지 않아요? 형 제일 가깝지 않아요?
아유 형 지금 애기 오고 있는데 지금 애기 오고 있는데.
아니야, 얄짤 없어야 돼.
어, 아유 그럴 수 있지.
재준아, 재준아 삼촌한테 인사해야지.
예, 준우 삼촌한테 인사해.
아, 삼촌 안녕. 아, 재준이 안녕.
준우야, 준우야 삼촌한테 인사해.
재준아, 더 동생도 왔어.
준우야, 김준우, 김준우.
아기 동생도 왔어.
와, 안 무는 거 봐.
유튜브에 빠졌어 지금.
인사해 삼촌한테.
준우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가 먼저야.
쿨하니?
아이고, 오, 밖에 많이 컸다. <laughs> 갓난애기가 아니네요?
안녕, 안녕.
얼마나 됐어요?
칠 개월.
아이고 많이 됐네. 아이고 <laughs> 열심히 해야지 이제 열심히.
다 컸어. 다 컸어. 이제 사람 됐어.
의사소통 되겠네 이제.
야, 여기, 여기는 비 안 들어온다.
아, 여기 안 들어와요.
아, 가, 아 형수님 같이 오셨구나.
레벨을 많이 높였나?
안녕하세요.
야, 찍지 마, 이 새끼야. 씨.
애기 찍어 애기.
매너가 일로 와. 몽둥이 좀 맞아야겠다.
애기 어? 데뷔 무대 애기.
저희
우리
동생이 내 게임
둘째는 돌이에요, 돌.
우리 딸도 데뷔 못했어 아직.
하정아, 저희 삼촌들 인사해. 안녕, 삼촌들 안녕.
낯설어 한다. 아직 낯설어 한다. 약간 졸린 것
아유.
안녕.
같은데?
맞아, 지금 졸려.
아, 아스날 아스날 유니폼 입힌 거예요 지금?
네, 지금 졸린 것 같은데.
어.
아유, 온다고 또
안녕해, 안녕.
어, 재준이 지금 토트넘 입고 왔는데?
좋네.
야, 저 뚜뚜 오빠는 아는 척 하지 마.
응.
아빠 친구들이야, 아빠 친구들.
아, 더웠다.
낯 가려요? 낯 가려요?
지금 뭐 딱히 안 가리는 것 같아.
아 그래?
가리다가 그 시기가 살짝 지난 것 같아. 안녕. 근데 모르지. 뭐 왔다 갔다 한다는데 애들?
막 이게 달달이 바뀌어요.
근데 근데
그러니까.
네.
많이 가린 애들은 처음부터 다 가려.
그래?
막 백 일 지났는데도 막 가리고 막 그런 애들 많아.
아, 얘는 그러진 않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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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낯 안 가리는 애 있잖아요. 저기 일곱 살.
아니 준우 형도 원래 안 가렸는데 요즘 그러니까 나오면은 사람들 많으면 좀 가리긴 하더라고.
그래.
그래도 아까 쿨하게 인사해주던데 나한테?
너무 많이 하지 마.
되게 쿨한 쿨한 스타일 저처럼.
아, 너도 쿨하냐? 나 오늘 처음 알았네. 진혁이는 자전거 타는 걸 왜 맨날 타는 거야?
종원아, 이제 네, 네 아들 이제 그 화장실 교육 다 끝냈냐 이제?
아니, 아 얘네 지금 십일월생이야.
어? 아, 한 육 개월 차이가 좀 커 그래도.
십일월생이라가지고 그냥 요즘에는 그냥 화장실 가면은 자기가.
야야, 우리 딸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화장실 가서 똥 싼 다음에 휴지로 똥 닦더라. <laughs> 근데 다 닦은지는
아 진짜?
어?
모르니까 대충 닦고 막 소파에다 문. <laughs>
형, 형구 형 오- 오시는 거 알죠?
근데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조끼 안 입어도 되네?
형 팀이 쫓겨 안, 아니고.
에이득이네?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
공정이 좀 있어요.
네, 좀 안, 안 할까요? 괜찮아요? 네. 아, 제가 제가 거의 육아 다 해가지고 재택하면서
아, 진짜요?
아, 안 하죠.
저, 저 안아줄게요.
지금 앉는다는 얘기 아니야?
네, 안아줄게요. 좀 편하게 계세요.
그래, 엄마 엄마는 쉬어야 돼.
아, 그래, 좀 쉬어.
엄마는 주말에 쉬어야 돼.
사장.
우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지금 보니까 별로 그렇게 막 확 반응하지 않는 거 보니까 얼마나 할 것 같아요.
우는 거 아니야?
안길 것 같은데?
한번 봐볼까?
아니, 지금 졸린 시간이야.
제가 지금 약간 재우는 약간 기적 한번 보여드려요?
졸려서 그래.
어, 보여줘.
약간 능숙한 거 경력직 한번 볼래요? 여기 지금
사장아, 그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 이 허풍이 많은 삼촌이어가지고.
제가요? 자, 졸릴 때가 됐어?
아, 좋다.
사장아, 삼촌 좋아?
업 아니야 근데? Good, good, good!
삼촌 좋아?
덕진이 너 게임하고 있지? 알았어. 너무 많이 하지마 게임. 알았어. 다섯 판만 하고 꺼.
이게 뭐라고요?
어, 좋아. 아,
아우, 신기하구만.
아, 잘못 찍었다.
사장아, 아빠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귀여워. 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아휴, 앉아서 찍어야지.
지수 다른 편이냐?
저는 흰색이요.
화이트구나. 이게 둘 다 다른 편이네, 나랑?
영이 왜 갑자기 벗고 있지?
이거 어린이집 언제 보낼 거예요?
모르겠는데?
빨리 보내줘요.
이번 방학 지나고 보내요, 방학 지나고.
저희 지금 애기는 시월 십 개월부터 보냈나? 둘째? 법직해야 돼가지고
어.
아, 그래.
와이프는 지금 법직했어요. 제 이모님도 또
아유, 반칙.
나도 안 가리네. 지금 나 가리는 애들 난리 나요.
그래?
긴장하고.
사장아, 괜찮아. 다 우리 편이야.
형 이사 안 갈 거면 미리 주변에 걸어놔요, 미리.
응?
미리 걸어놔요. 그래야 일 년 뒤에 연락 와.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예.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신경 안 쓸게.
아니, 좋은 얘기 해주는데, 어?
나영아 길게!
대현이 안 되겠네.
나영아 길게!
예.
어? 뭐 아, 알, 알지도 못하면서 뭐 육아 뭐 알아요?
아니, 나 모르는데 얘가 알아.
아,
<laughs>
와이프가 알아.
남편들이 알아서 해야지.
어.
무슨 하는 거야? 남편, 남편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음.
사장아, 그 삼촌이 친해지지 마. 아, 잔소리 많다.
어, 비 그친다. 비 그쳤다.
그러게요.
어.
별거 없는 거야.
별거 없어요? 어, 딱, 딱 편해 보이지 않아요?
잘
기가 막히지. 형, 아유, 이런 거 못하는구나.
음.
제가 또 애들 기가 막히게 재우는데 아직 잘 그게 안 보이네.
얘 자는 걸 안 좋아해.
다 졸음을 이겨내야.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졸리잖아요? 다, 그 방에 발을, 발을 그냥 올리고 거기다 때려놓고 똑똑이 눌러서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그냥 자요. 진짜로 그냥 자요.
그럼 자잖아. 얘는 안.
그러니까 그게 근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원래 사실 그게 교육을 그걸로 차로 처음에
얘는 몇 시간이고 깨어있어. 아, 우리 원래 그렇게 했잖아. 우리 똑같이 했어. 근데 얘, 얘는 성향이 좀
처음엔 잘 자는데 오히려
엄마 엄마 아빠 심하게. 근데 수면 교육을 해서 그때부터 해가지고 둘째니까 더 심하게 시켰어요.
아, good. 장원이 good.
근데 요즘에는 좀 잠, 밤에 잘 때는 좀 같이 좀 재우고 나오고
뒤에.
낮잠 잘 때는 그냥
어, 왔다.
누구야?
왔다.
누구한테 하는 게 있어요?
아, good.
좀 앉아 계세요? 좀 재우고 좋겠다.
아, 며칠 전에 우연히 수원이가 연락이 왔는데, 예, 수원이 또 목동으로 이사 간다네.
그 오늘 안 뛰고 뛰는 거야.
아, 그래?
어, 성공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수원이 아들이 형 시흥에서 그 바둑을 그렇게 잘 둔대요.
<laughs>
아, 그래?
예. 그래서 막 선생님들이 막 권유하고 그랬나 봐. 그래서 좀 무리해서 목동으로 옮긴다고.
어.
어렸을 때 내가 그랬는데?
어, 그래서 시흥에서 고돌에 바둑을 대적할 자가 없대요 지금.
그래?
비 온다, 공 온다.
어렸을 때 나도 바둑하라고 계속 그랬었는데?
목동에 기원 기원이나 좋은 게 있나 보네요, 거기가.
왜, 왜, 바둑 없어요.
축구를 다 한 거 아니에요, 근데 형은?
아, 근데 바둑은 너무 힘들다.
아, 저도 바둑 어렸을 때 많이 뒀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원장이 바뀌면서 외우라고 한 다음에 못 외우니까 손바닥을 그렇게 때렸어요. 그 이후로 딱 그만뒀어요.
화면이 이게 해, 비, 비 때문에 그럴 건데 지금도
난 못 외운 적이 없어서 맞은 적은 없어.
별로 신경 안 써요. 아, 궁금해? 아이씨, 궁금해?
낫소구나.
네, 네, 네.
음.
또
이 거의 안 오네.
아, 지금 계속 왔었어요. 지금 딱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전까지 왔는데.
기가 막힌데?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이 정도 비니까 계속.
그러니까 기가 막히네 오늘.
걔 몇 살이냐? 몇 개월이냐?
준영이는 삼십삼 개월인가?
몇 개월?
삼십삼 개월이다.
아빠 이거 두 번째다.
음, 어, 시간은 두 판 이상한 것 같은데?
점점 괜찮아질 거예요.
그래, 알았어.
이거 계속 크다 보면.
약속 지키지?
왜냐면 아까 누가 했으니까 한 판은 우리 팀이 이기고 한 판은 우리 팀이 지고 그래서 한 판 더 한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저 딱 다섯 판만 해, 오늘. 형, 공.
그러고 있다가
오케이, 이따가 또 하자. 아빠랑 카페 가자, 오늘.
진수 형 오는데 몇 분 걸렸어요? 진수 형
사십 분 걸렸어요, 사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내가 제일 멀걸? 아, 우석이 있구나.
전에 한 십 분 걸렸어요?
이거 세 번, 아빠 세 판.
아니, 어, 한 십오 분 걸렸는데 그 뭐야, 그걸 치니까 이상하더라고.
나랑 비슷하게 걸렸어.
뭐냐? 내비를 치니까 이상한 데로 알려줘. 전에는 내비 안 찍고 와가지고 내가 잘 찾아왔는데.
조끼는 왜 입었대? 옷이, 아, 옷이 좀 왔다 갔다 하네.
잘 올렸어, 잘 올렸어.
아이고. 우와, 뭐예요, 그거? 뭐 한 거야?
아, 못 찍었다.
<laughs> 어, 야, 야, 찍었어?
야, 못 찍었어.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야, 씨, 그런 거 찍어야지. 그걸 못 찍어, 그런 걸. 야, 기가 막히는데? 감독들이 원래 약간 공 날라오면 약간 트래핑 하듯이.
그러니까.
그것도 멋있잖아. 감독 정장 입고 트래핑할 때 멋있잖아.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박진감이 없냐, 게임이?
사사이로 하니까.
삼촌한테 자랑했는데 잘했다 진짜.
사사이로 하니까.
배워봐야 되겠다. 제가 재우면은 어떡하죠? 다음 경기 못 뛰는.
야, 너희, 너희 아들은 지금 핸드폰 유튜브 뭐 저렇게 해놓고 둘이 남자 둘이.
알잖아요.
선생아.
남자들 키워봤자.
삼촌한테 자랑했는데?
야, 삼촌, 삼촌네에서 살래?
저희 그런 폐지예요.
아, 이래서 아들들은 아들들은 아니.
졸린네, 졸려.
졸려요? 제가
잘 것 같아요, 진짜.
재준이 오늘
좀 앉아서 쉬어.
어, 좀 아니었어요.
재준이 오늘 축구화도 새 거 신고 왔는데.
좀 쉬고 있어.
제가 자는 기적을 한번 보여줄게요.
애기, 애기 진짜 잘 봐. 아들 두 명이야.
<laughs> 딸인데. 둘째 딸이에요, 둘째 딸.
예!
아빠 왜 자꾸 거기서
네. 둘째 아들이, 아, 둘째, 둘째 딸이에요.
어?
형, 둘째 딸이라고.
아, 둘째 딸이냐? 그 아들 둘이 누구지?
제 아들이라는 소리, 아들들이, 아들이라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너 아들 둘 아니었어?
아, 아들 딸이에요.
나 지금까지 아들 둘로 알고 있었는데?
나도.
오빠 그냥 나오지 마라.
둘인, 둘인 사람이 없잖아요.
나 빌런이라고? 왜?
종원이 말고 애가 둘인 사람이 없잖아.
원래 빌런인데?
원래 후배들이 다 별로 안 좋아해.
그만 가.
어? 갈 데가 없어.
네, 갈 데가 없는 게 사실. 저도 뭐 갈 데가 없어가지고.
사실 사십 대면 축구팀에서 빠져줘야지.
아, 저 빠지는 거예요?
어?
나랑 환갑까지 하냐면서. 나랑 환갑까지 하자.
아, 형, 성보 형이 나이가 더 많죠.
아니, 다른 팀 가자, 다른 팀.
기현이 형보다 한참 더 많죠.
이게 돈 좀 주면은 우대해주는 그런 데 가야 돼.
여기 여기. 돈 더 내야겠다.
돈으로 축구하는 데, 돈으로 축구하는 거.
얘기해야겠다. 사십 대 이상 돈 두 배로 더 받으라고. 아니, 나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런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무덤 파지 마, 성원아.
뭐야, 씨. 먹혔어?
그러니까.
아니야, 근데 민, 민준이 형이랑 하는, 형들 하는 거 보면은 더 해야 될 것 같아.
배워봐야지.
일 대 일이야?
그런 것 같아.
신기한 게 많아?
우리, 우린 또 신영훈 있으니까 우리는.
근데 또 갑자기 더워진다.
아빠, 나한테 어떻게 들어간 것도 한 판이야?
어? 어, 지금 몇 판 했지? 네 판, 한 판 남았네 이제. 한 판 하고 끄자. 그 축구 연습하자 이제. 유현이 형 하는 것처럼 우리도 연습하자. 유현이 형, 유현이 형 오늘 대회 나갔잖아.
야.
응. 응.
야, 재준아, 주현이 삼촌은 요새 왜 안 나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행 가던데요? 오늘은 종석이랑 가고 오종석.
종석이?
종석이 시험 잘 본 것 같던데?
어, 뭐 그렇다더라?
네, 그래가지고 종석이랑 뭐 강릉 간다 그러고 다음 주는 뭐 누구랑 일본 간다 그러던데.
어, 오늘 날씨 좋다.
이제 오, 오해계사라고 불러.
날씨 좋아서 너무 좋네.
좋겠다 회계사.
야, 요새 회계사 똑같이 뽑냐? 인원수는? 안 줄었나?
계속 모자라다 그러던데 그 인력 자체가.
아, 그래? 아니, 그 뭐 에이아이가 대체한다고 뭐 인기 없어진다고 그랬잖아.
그건 우리 바람이고.
그래? 왜 우리 바람이야?
계속 모자라다 그러던데. 예전에 성규도 막 인원이 계속 모자라다 그러던데. 처우가 계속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네. 그러니까 그 종일형 때 회계사랑 성규 때 들어갔던 회계사들이 이게 그 대, 연봉이라든지 이런 대접이 다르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
네. 연봉도 확 뛰고 아예.
아, 종일이 형은 진짜 한지 오래됐다.
근데 종일형 정도면 일반 회사여도 거의 임원 아니에요?
김남원이랑. 그치.
네. 이사 근데 그냥 사기업으로 옮긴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기업으로 옮겼다고 들었는데
회계팀으로 옮긴 거야?
그렇게 들었어요. 네. 어디 기업 회계팀으로 옮겼다고.
아, 우리 팀 공격을 못하는 것 같은데 지금. 큰일 났네.
파, 파트너라고 하나? 그거 달기가 어렵다 하더라고.
아, 뭐 이렇게 오래 이제 끊어. 이십사 분 아니야?
같이 유튜브 봐, 종- 재준이도. 아니면 같이 축구 연습할까? 동생은 아직 잘 모르니까. 어, 안 돼.
어린이집은 신청 안 하시는 거세요? 원래 신청하자마자 바로 하면 돼. 아니, 안 보내도 되거든요. 신청하고. 아,
진짜 배를
아, 조금 지나고.
네, 한번
내년, 내년에 삼월에 원래 그거잖아요. 지금 신청해도 내년 삼월에 원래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응.
근데 버, 먼저 신청하는 게 맞기는 해요.
음.
사실 상관은 없긴 한데.
그 이사 안 가실 거면은 지금 미리 해두세요. 저도 거, 그 옆에 살았잖아요.
음,
저도 저도 한 육 개월 기다렸거든요.
예, 예, 완전.
저 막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일단 해놓고 나중에 안 보내면 돼요.
축구 할까, 이제?
상관없어요.
아, 아, 그래도 되니까.
네. 네.
아, 나중에 안 보낼 때 불이익은 없어?
없어.
아, 네.
그러니까 애기 좀 크고 나서 보내겠다 그러면 안 보내면 돼요. 딴 사람한테 넘기면 돼요.
응.
어, 땡기는 게 보니까 발 약간 앉아서 자는 게 습관 안 되면은.
근데 야, 요새 뭐 애기들 없다는데도 그렇게 기다려야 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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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조건
그런 게 없어졌죠. 어린이집 많이 줄었죠.
일 대일. 재준아, 들어가자.
완전 조심해.
공차로 들어가자.
됐어요.
재준이 공 가져.